전멸 그랩. 우와씨, 존나 아프네. 잠깐만, 야차! <laughs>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오만 들어가자! 이 정도면 괜찮지. 우리 한 명 어디감? 우리 이즈 어디감? 야, 이거 이즈 있었으면 잡았다. 야, 이걸 이즈가 짜장면 받느라고 안 오네. 봐봐, 케이틀린도 인정하잖아. 인정. <laughs> 오만 재밌겠다. 방광급을 재밌겠다. 너무 신나. 지금 오만 한 백 스택 쌓고 공격력 백 증가하는 상상에 어? 희죽희죽하는 중. 싱글벙글이다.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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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괴물 한 마리 온다. 괴물 한 마리 온다. 무고한 희생자! 그렇지. 나이스. 하지만 날개 달린 악마보다는 촉수 누나가 훨씬 더 세다고. 아씨! 나 오만 뽑았어. 이제부터 스택 쌓는 일만 남았어. 아우, 또 또 또. 무고한 희생자! 그렇지! 몰래? 여기에? 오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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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젠장! 까비. <laughs> 회심의 전멸 그랩이었는데 저게 안 됐네. 갈까요, 선생님? 나이스. 오만 삼십오 스택. 나 레고준 충분히 오만해질 자격이 있는 거 아닐까? 어, 뭐야? <laughs> 저거 뭐야, 트위치. <laughs> 전멸 그랩. 우와씨, 존나 아프네. 잠깐만, 야차! <laughs> 기합과 함께 사라져버린 남자. 단말마에 기합만을 남겨두고 그는 어디론가 떠나버렸어. 야차! 그렇지! 오, 나 근데 죽겠는데? 어. 무고한 희생차! 어? 이게 안 죽어?
엄마 살려주세요. <laughs> 남자는 피바라기 따위 먼저 가지 않아. 그는 한 손에 거대한 대검을 들고 저 전장을 쓸어 나갈 뿐이지. 우리가 이렇게 지는 것까진 예상을 못했는데. 무고한 희생! 시작! 어? 잠깐만요 선생님. 탈진은 전혀 예상 못했는데요. 아이 아파라 씨. 아 뭐야 쟤. 야 쟤 뭐야. 무섭다. 야 너 궁 있니? 너 지금 그거 호주머니에 숨긴 거 뭐야? 뭘 숨기고 있었길래 그렇게 당당하게 앞점멸을 할 수가 있는 건데. 아 트위친 조심. 어 뭐야. 나이스. 나이스. 아! 오만하다. 오만한 그의 이름 레고준. 오만 스택? 무려 육십삼 스택. 됐다. 드디어 숙원을 완료했구만. 지지.